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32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오늘도 여전히 티끌 같은 자들을 새벽 기도의 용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한 자들을 이만큼 강건하게 하시며 어리석은 자들을 이만큼 지혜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누군가 기도할 사람이 필요해서 지명해 주시고 기도의 소원을 품고 새벽을 살게 하시니 무한 감사하나이다. 우리가 부른 찬송처럼 부족한 자들을 주의 일꾼 삼으시며 주 뜻대로 쓰임받게 하시니 무조건 감사하나이다. 우리가 기억하는 이름들을 주님 손바닥에 새겨주셔서 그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강청하나이다. 이제 오늘 드려지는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바람처럼 불처럼 생수 흐르듯이 기름 붓듯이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자들이, 남은 어린이들이, 남은 학생들이, 남은 청년들이 달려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구원의 방주로 이곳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집 나간 탕자들이 많은 세상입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하셔서 마음의 찔림을 받고 회개하고 돌아와서 자녀됨을 회복하는 아버지의 집으로 이곳을 써 주시옵소서. 주께서 택하신 백성들과 믿기로 작정된 자들이 주를 경배하다가 은혜 받고 그 영혼이 소생되는 축복의 현장으로 이곳을 지정해 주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곳마다 농촌교회 개척교회 위에도 같은 은혜를 부어주셔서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저 북한 땅에서 은밀하게 주를 사모하는 성도들의 탄식 소리에도 응답하셔서 마음껏 찬송 부를 땅으로 고쳐주시기를 강청하나이다. 선교사님들의 선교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 후에도 함께 하셔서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흥왕해 가기를 소원하나이다. 장애우들과 탈북자 자녀들이 모이는 교회, 그리고 노숙자들과 독거 노인들이 모이는 교회 위에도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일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좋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장 21장 1절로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주님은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는 것은 십자가를 향하여 올라가셨다는 뜻이죠. 십자가 거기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아시면서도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십자가는 모르고 가신 것이 아닙니다. 알고 가신 겁니다. 거기 십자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주님은 결정하고 오신 겁니다. 십자가에 죽기로, 십자가의 희생 제물이 되시기로 결정하고 이 땅에 오신 거죠. 그 과정에서 오늘 말씀은 제자들에게 맞은편으로 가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구약 성경에 예언된 말씀을 성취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62장 11절에서 이사야가 주님이 메시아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스가랴 9장 9절에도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은 어쩌다가 우연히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계획대로 이루어졌음을 설명해 주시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가 깊이 묵상할 말씀은 나귀 새끼 주인입니다.
느닷없이 어떤 사람들이 와서 자기 나귀 새끼를 풀어가려고 합니다. 왜요? 왜요? 왜 풀어갑니까? 내 것인데. 그때 제자들이 주님이 하신 것처럼 주가 쓰시겠다고 합니다. 그때 이 나귀 새끼 주인은 아멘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 참 놀라운 역사입니다. 놀라운 사건입니다. 무명용사입니다. 나귀 새끼 주인은 이름이 없습니다. 하나님만 기억하십니다. 나중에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이 나귀 새끼를 내어놓은 이 주인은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나를 쓰셨구나. 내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셨구나. 그러더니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구나. 그 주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셨구나. 역사하셨구나. 내가 쓰임받았다는 기쁨이 이 나귀 새끼 주인의 기쁨의 최고의 기쁨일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새벽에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늘 기도할 것입니다. 쓰임받는 새벽 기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체험이 있는 새벽 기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체험이 있는 새벽 기도가 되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기를 멈출 수가 없는 거죠. 저도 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이 쓰실 만한 기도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쓰실 만한 통로가 되게 하시옵소서. 여기서 기도할 때 거기서 역사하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선교사님을 돕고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쓰임받는 교회, 이것이 예수 믿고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들의 최고의 기쁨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나귀 새끼 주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이 나귀 새끼의 믿음을 믿어주셨다는 겁니다. 자, 가서 풀어와라. 풀어오라고 하는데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와서 갑자기 나귀 새끼를 달라고 할 때 만약 이 나귀 새끼 주인이 왜요? 안 됩니다. 그 풀어가면 안 됩니다. 내 겁니다. 이랬다면 야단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이 나귀 새끼 주인이 내어줄 것을 믿으셨어요. 나귀 새끼 주인이 하나님을 믿는 것도 대단하지만 주님이 그의 헌신과 그의 희생을 믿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늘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믿어주실까? 나를 믿어주실까? 내게 말씀하시면 내가 순종할 것을 믿어주실까? 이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생각하고 묵상해야 될 중요한 메시지인 거죠. 하나님은 나를 믿어주실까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믿어주실까요?
그 사실을 우리가 늘 묵상하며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무리들이 호산나, 호산나, 만세, 구세주여, 메시아여 오시옵소서, 찬송하리로다. 그러면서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환영했습니다. 이 군중들이 이렇게 노래한 것은 어떤 경우에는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환영했지만 이것은 성경에 예언된 대로, 구약 선지자들이 예언된 대로 이루어졌던 사건이죠. 성경은 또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신 것이 주님의 겸손하심을 나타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주님이 나귀 새끼를 타셨던 겸손하신 모습을 우리도 닮아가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주님의 통로로 쓰임받는 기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기억할 때 성령께서 거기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쓰임받는 교회, 쓰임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기도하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쓰임받는 새벽 기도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자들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름 부르는 자들을 주께서 주님 손바닥에 새겨주시고 그 영혼을 인도하시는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새벽 기도가 간증이 있고 체험이 있는 새벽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겸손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겸손을 닮아가게 하시고, 원하옵기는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하고 이 기도의 응답대로 주일 하루 종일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